네, 안녕하십니까. 생락인입니다. 아, 오늘은 홍천 쪽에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직 갑오징어 조그만하고 적다는데, 예, 그래도 갑오징어가 나온다 하니까 한번 나왔습니다. 어, 새벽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씨알이 고만고만합니다. 씨알이 아주 작고 그리 크진 않네요. 아직 씨알이. 자, 그래도 이렇게 가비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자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이번에는 좀 씨알이 조금 되네요. 좀 큰 마리. 자, 둔치크. <laughs> 그냥 본시점 큰 마리. 자, 찍찍 뺐었죠. 먹을 엄청 뿜었습니다. 자, 자, 진해에서 자, 두 마리째입니다. 자, 자, 또 나왔습니다. 세 마리째입니다. <laughs> 아주 강하게 이곳에 챔질이 있습니다. 이곳에. 아따, 놔주질 않네. 아주 뭐 강력하게 지금 줄을 잡고 있습니다. 자, 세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째 잡았습니다. 자, 낙지가 나와주셨습니다. 자, 낙지. 아이고, 뭐 씨알은 그리 크진 않는데, 예, 낙지 한 마리가 나와주셨네요. 이 아침에 간다고 난립니다. 자, 쭈꾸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쭈꾸미. 자, 모든 게 뭐 다 나오네. 낙지에 쭈꾸미에 갑오징어에. 야, 이 좋네.